건설기계 조종사님, 건설 현장 화물차주님, 고용산재보험으로 안심할 수 있도록 적용 대상부터 보험료까지 한 번에 알아볼까요? 건설기계 조종사는 2008년 7월 1일 콘크리트 믹서트럭 기사를 시작으로 2019년 1월 1일부터는 건설기계관리법에 따른 27종 건설기계를 조종하는 사람까지 산재보험으로 보호받고 있으며 2021년 7월 1일부터는 고용보험도 적용받고 있습니다. 또한 2023년 7월 1일부터는 주로 건설 현장에서 종사하는 화물차주 중 살수차류, 굴절식 및 직진식 카고크레인류, 고소작업 자동차류 운전자도 산재보험에 따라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건설기계 조종사 및 건설 현장 화물차주는 건설 현장은 물론 건설 외 다른 산업 현장에서 노무를 제공하는 경우에도 산재보험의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공단의 보험료 부과 방식에 따라 자진신고 사업장과 부과고지 사업장으로 구분되는데요. 자진신고, 부과고지 사업장별 신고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건설업 등 자진신고 사업장의 고용산재보험의 신고 방법과 보험료부터 알아볼까요? 고용산재보험을 신고하여야 하는 보험가입자는 누구일까요? 여러 차례 도급에 의해 시행되는 건설업에서는 산재보험과 고용보험의 보험가입자가 달라집니다. 산재보험의 경우 건설 현장의 원수급인을 보험가입자로 보험료 신고 및 납부를 하여야 하며, 고용보험의 경우 건설기계조종사와 직접 노무 제공 계약을 하는 원수급인 또는 하수급인 또는 제조업 사업주 또는 건설기계 임대사업주 등이 보험가입자로 노무제공자에 대한 신고 및 보험료 납부를 하여야 합니다. 주의사항! 건설 현장의 고용보험은 부과고지 사업장으로 노무제공자에 대한 신고 등 산재보험과 신고 방법이 다름에 유의해주세요. 자진신고 사업장의 산재보험의 보험가입자는 성립신고 및 고용정보 신고 없이 매년 보험료 자진신고 시에 노무제공자의 보험료를 함께 신고하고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럼 건설업 사업장의 건설기계 및 건설 현장 화물차주 노무제공자의 보험료 신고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보험료 산정을 위한 보수총액 산정은 원수급인과 노무제공자가 직접 계약을 체결한 경우 건설기계 및 건설 현장 화물차주 각각의 노무제공 일수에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하는 일일 기준보수를 곱하여 산정합니다.
다음으로 산정된 보수총액을 기준으로 사업장의 확정보험료 및 계산보험료 신고서를 작성해 보겠는데요. 건설기계 및 건설 현장 화물차주 노무제공자의 보수총액을 확정보험료 산재보험 건설기계 및 건설 현장 화물차주 노무제공자란에 각각 입력하고 신고서의 계산식에 따라 보험료를 산정하시면 됩니다. 계산보험 보수총액은 확정보험 보수총액의 100분의 70 이상 100분의 130 이하인 경우 확정보수총액을 그대로 입력하여 계산식에 따라 보험료를 산정하시면 됩니다. 이때 2023년에 한해 원수급 사업장의 요율을 적용하고 2024년부터는 직종별 요율에 출퇴근제의 요율을 더한 산재보험 요율을 적용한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자진신고 사업장의 고용산재보험 신고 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 자진신고 사업장의 사업주께서 직접 보험료 신고서를 작성해서 사업장 소재지 관할 소속기관에 제출할 수도 있고 보다 간편하게 고용산재보험 토탈서비스에 접속하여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부가고지 사업장의 고용산재보험의 신고 방법과 보험료 산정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부가고지 사업장의 고용산재보험의 보험가입자는 사업장의 관리번호를 부여받는 성립신고와 노무제공자에 대한 고용보험은 취득상실신고, 산재보험은 입직, 이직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성립신고는 노무제공자를 관리하기 위한 사업장의 관리번호를 부여받기 위한 것으로 최초로 고용 또는 산재보험을 적용받는 노무제공자에게 노무를 제공받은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근로복지공단에 신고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노무제공자에 대한 고용산재보험 신고 방법 및 보험료에 대해 알아볼까요? 건설기계 조종사가 적용되는 고용보험의 경우 최초로 고용보험을 적용받게 된 날에 다음 달 15일까지 취득신고를 한 후 계약관계가 종료될 시에는 다음 달 15일까지 상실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단 1개월 미만 계약을 한 노무제공자는 취득 상실신고가 아닌 일용근로자와 유사한 노무제공 내용 확인신고를 해야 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고용보험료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하는 보수액에 실업급여요율을 곱해 산정하며 사업주와 노무제공자가 고용보험료의 2분의 1씩 각각 부담합니다. 부가고지 사업장은 산재보험도 공단에 등록한 고용정보에 따라 보험료가 부과되기 때문에 고용정보를 등록해 주셔야 해요. 노무제공자와 1개월 이상 계약 시 취득 상실신고와 유사한 입직 이직 신고를 사유 발생일 다음 달 15일까지 공단에 제출하여야 하며 1개월 미만 계약 시에는 노무제공 내용 확인 신고를 해야 합니다. 산재보험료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하는 보수액에 산재보험료율을 곱해 산정하며 산재보험료 역시 사업주와 노무제공자가 각각 부담합니다. 이때 산재보험료율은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하는 직종별 요율에 출퇴근제의 요율을 더하여 적용합니다.
고용산재보험 신고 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 부가고지 사업장의 사업주께서 직접 서식을 작성해 관할 노무제공자 센터에 제출할 수도 있고, 보다 간편하게 고용산재보험 토탈서비스에 접속하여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고용산재 토탈서비스에 접속하신 후엔 관련 항목에 맞게 선택하여 신고하시면 됩니다. 건설기계 조종사님, 건설 현장 화물차주님, 고용산재보험 신고 방법부터 보험료 산정까지 한 번에 잘 이해하셨나요? 고용산재보험에 관한 더욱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근로복지공단 고객센터 혹은 수행 업무별로 유관기관에 문의하세요.